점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을 지나고 오른쪽 그림의 직사각형 ABCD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시오. 자, 요거는요. 마이너스 2, 일단 써볼까요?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 요 정도 되고 요 점을 지나면서요. 이 넓이를 2등분하는 직사각형 있죠? 직사각형 또는 뭐 원 또는 정사각형 이렇게 도형 자체가요. 점대칭인 도형이 있어요. 이렇게 점대칭 가운데 이렇게 원도 마찬가지고요. 정사각형도 마찬가지예요. 점대칭인 도형의 특징은 뭐냐면요. 이 점대칭의 중심 있죠. 가운데 요 점을 지나는 선으로 이렇게 자르면요. 180도 회전하면 모양이 똑같아요. 다 자르면은. 그래서 넓이도 당연히 같게 나옵니다. 그리고 거꾸로도 돼요. 넓이를 같게 자르기 위해서는 무조건 요 점을 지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도요. 이 넓이를 2등분하려면 여기 가운데 요 점을 찾으면 돼요. 가운데 있는 점. 대각선의 교점이 되기도 하고요. 2와 6이니까 중점을 찾으면 됩니다. 가운데 어떻게 한다? 두 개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면 되겠죠? 8 나누기 2 하면 여기 좌표가 4. 그 다음에 이것도 2와 3의 가운데 바로 3 되겠죠. 4,3. 4,3하고 아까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만 구하면 되겠네요. 기울기 그림에 있을 때는요. 다시 점 이렇게 x 이렇게 하지 말고요. 그냥 바로 그래서 보세요. 그림에서 보는 훈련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. 이렇게 마이너스 2부터 4까지 갔죠? 그러면 6만큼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y 증가량 마이너스 1부터 3이니까 4. 6분의 4. 약분하면 3분의 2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